네 벌 모두 다 느낌이 다 다른데요.
음.
공통점은 있어요. 공통점은 knit의 퀄리티죠.
음.
그러니까 머릿결 좋은 여자들 보면요. 왜 빗으로 빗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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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빗으면 되게 차르르하게 윤기 넘치듯이 이 knit가 그래요.
음.
이 공정 과정을 한 번 더 빗어주고 두 번 더 빗어주고 세 번 더 빗어준 것 같은 그 느낌이 들어서 원단의 칭찬이에요.
어.
어쩜 이렇게 부드럽냐는 칭찬의 글이.
진짜.
그리고 저는 이 knit를 어, 솔직히 고백하면 한 번 뒤집어 입은 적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좋은 knit는 사실 그래줘야 돼요. 그러니까 앞뒤가 구분이 안 되는 거죠.
그러니까.
좋은 knit는 안쪽도 좋고요. 바깥쪽과 안쪽의 구분이 거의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뒤집어 입고 어, 고양이가 거꾸로 있길래 깜짝 놀라서 갈아입은 <laughs> 경험이 있거든요.
어. <laughs>
안쪽에 이런 깔끔한 마무리, 그리고 이 부드러운 터치감, 이게 오늘 샤라비아야.
네. 음.
소프트 공정이 두 번이나 들어가서요. 맨살에 입으셔야 돼요. 이 knit는 안에 top 같은 거 받쳐 입지 마세요. 너무너무 포근하거든요. 이렇게 받쳐 입어도 여유가 있어요.
음.
앞뒤로 가슴 라인은 떨어지면서 배 부분에 여유가 있고요. 엉덩이는 살짝 길어주는 센스. 엉덩이 길게 들어가면서 이런 라인들이 사람이 여유 있어 보이고요.
어.
앞쪽과 뒤쪽에 이, 이런 라인들도요. 앞쪽으로 살짝 깎아놓은 요 느낌 보이세요?
음.
그냥 일직선이 아니라 앞쪽으로 이렇게 라인을 받쳐주면서 특별하죠. 샤라비아입니다.
세상에 이 부분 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샤라비아의 마스코트가 우리 야옹인데 요거를 프린트 처리가 아니라 하나하나 다 knitting 기법으로 들어가 있는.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늘려도 이 패턴 자체가 깨지지가 않아요. 요거는 진짜 두고두고 오래 입으실 수 있는 제대로 된 니트로 만나보시고, 길이감이 저 긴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왜냐하면 스키니진 입을 때도 이렇게 가려줘야 우리 또 안심이 되잖아요. 그리고 브론즈 컬러의 메탈 로고까지 브랜드 퀄리티 다 살려서 샤라비아 음각으로 다 처리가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정말 밑단까지 제대로 만든, 그러니까 올풀림 하나 없을 것 같은 굉장히 단정하게 잘 만들어진 웰메이드 니트를 오늘 가져가시는데, 더 좋았던 거는 이게 따로따로 정말 내가 한 벌 한 벌 한 벌 따로 쇼핑한 것 같은 아예 다른 디자인과 컬러로 만나보시는데, 오늘 네 벌을 니트를 사만 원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방송사상 최저가 찬스.